Mít ở đâu ấy 여보?
후르츠는 이게 자르면은 이렇게 코코넛 밀크 <laughs> 이렇게 됩니다.
아이 아빠. Mít nha.
어이, 어디냐?
와, mít ở đâu ấy 여보?
아이 막니.
우와, 맛있겠다. 아이고,
먹을 수 있는지 맛을 확인한다면 껍데기를 벗겨보는 정심이다.
nó chơi tập tay ạ.
아이톡 아니야.
Không ăn được đâu.
Tomorrow.
Nhớ con.
유나 이거 먹을까?
Nè.
유나 민 먹을까? 유나 뭐 하고 싶어? 드디어 잭프루츠를 까시구나.
아니, 아무 까치 줘, 아빠.
어떻게? 잭프루츠 통째로 사온 거는 이천십칠 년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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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엄마, 아까 파티.
Bỏ đi later ở đâu sao không clean được đâu anh à. Đi coi papa.
Later, knife how can clean?
Hả? Maybe need one quick.
오이.
Wow.
후르츠는 이게 자르면은 이런,
Ai 아빠, trên cái taka đây 아빠.
이런 식으로 고무같이 점액 있는 게 쭉쭉 흘러나오는데 이거 닦아지지도 않고 뭐 되게 아무튼 불편하니까 장갑 끼시고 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씻는 법은 따로 알려드릴게요. 맛 없어 보여. When cut only 어데 버디 콩대?
Ở chỗ.
When cut only 칙칙칙 칙칙칙 콩대?
Ở đây là need to need to cut lại here sao?
보통 잭프루츠를 집에서 손질 안 하는데 여기서 나오는 본 점액질 성분이 진짜 집이 개판이 되고 그냥 손질해서 먹는 게 속 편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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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엄마, cái này cry.
Nè.
Đau quá.
코코넛 밀크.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자기, I like it. I like to eat, but I like I hate to to take out.
Mười bảy, mười tám, mười chín, hai mươi. 어, five year already.
Là gì?
Before we cut
Nè.
and then 어, 콩틱.
Oh, we five year be together already?
어.
진짜? Oh, so em điên nhiều.
<laughs> So 아빠 điên nhiều.
We live together, điên together.
아니, 엄마 điên, so 아빠 điên also. <laughs>
아빠 điên first.
딴 따다단 딴 딴 딴 딴 딴 딴 뚜루루룬 뚜룬 뚜룬 뚜룬. 엄마야, 콩모는
왜?
어, cut a day, cut a day, clean. 어, 콩모, 콩모는
진짜?
어떡하지? 자르고 나면 이런 식으로 하나씩 떼는데 얘네들도 끈적끈적해요.
아빠, if you don't want cái này on the hand, so need to một chút water ở đây. Hand cho xem. 아, 안 돼.
Already 끈적끈적.
Dạ.
엄마, people five year ago, you keep cái này. Oh, I bring company, my company people, oh, real smell and same wash, wash clothes and same smells to get same, so they don't want.
Ngon mà. Chị không?
하지 마. 안 해, 안 해. <laughs>
Ê, ê.
이렇게 쭉쭉, 쭉쭉, 쭉쭉 벌려서 떼다 보면은, 아씨, 내 스트레스도, 아이씨, 쭉쭉.
오, 잘했어요.
엄마, 엄마, when I bring cái này, oh, I think, oh, cái này ngon, why don't need, I, I wonder, but I remember again, why I don't like.
아이고. 네.
<laughs>
Mời bà ăn mít nha.
이렇게 됩니다. 어이. 드디어 한, 겨우 한쪽 했는데, 와씨. 아빠 손 닦아?
Trời ơi, tầm này cho khi bà con lối xóm chả dám ăn. Bởi vì 어, 진짜 bà con chị.
유나톡 아빠, 아빠 손 닦아? 까본 사람들만 아는 건데, 어이구?
아이고.
이거 까다 보면은 그 한국의 돼지본드, 돼지본드를 손에다 딱 풀어놓고서 서로 안, 안 붙게 막 이러고 있는 거랑 똑같아.
뭐야? What you say?
Same bond a day, and then do a day, a day, a day.
Ôi dính nhọc nhặng này.
손에서 이거 떼고, 떼고 있는 거 보고 있으면 뭐 아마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응, 응.
장갑 왜 안 끼고 하냐고. 근데 잭프루트 손질할 때는 장갑 끼면은 장갑이 그냥 벗겨져서 손질을 못해요. 향도 좋고 맛도 다 좋은데 이놈의 본드 같은 접착, 어, 점착력. 아빠 콩만
Take out cho em đi.
하기 싫어.
해주세요. 사랑해요.
엄마 어디냐?
Anh điên à?
<laughs>
Trời ơi, gớm biết dính tay của ông bảo bỏ đi nhá. Nào, anh đưa tay đây.
손에다 올리브 오일을 발라. 야, 진작에 발라주지.
Ok. 좋아.
응, 좋아.
Là bôi dầu vào tay ui. Ui, good.
엄마, 애프터 오일 뭐 이지?
Ừ. Ừ.
First time I don't give?
You want to make YouTube so I don't.
Five years ago you don't use also.
My mommy just stop.
아, 갑자기 오일 갖고 오길래 왜 그런가 했더니 장모님이 오일 바르면 안 붙는다고 알려줘서 <laughs> 이제서야 가져온 거였어.
미안해요.
딱 벗겨놓으면 이거 딱 꽃, 꽃 같아, 꽃. 잭프루트 까다 보면 자꾸 손에 이게 본드 묻고 이게 끈적끈적거리고 하는데 닦는 게 딱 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오, 오늘 한번 보여드린 대로 손에다가 식용유나 올리브 오일 막 이런 거 뿌리고 하면은 오일 때문에 달라붙지 않고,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달라붙는 게 싫으면 이런 식으로 오일 뿌리고 하면 되고, 오일 묻히기 싫다, 아니면 아무것도 없다, 오일 같은 게 없다 그러면 다 까고 나면 이게 손이 끈적끈적거릴 때 그냥 생쌀에다가 손 넣고 손 부비부비 하면은 이제 생쌀에 끈적끈적거리는 거 다 떨어집니다. 그 쌀은 그대로 밥해서 드셔도 상관없고요. 그지?
그진 뭐예요?
그치?
그진.
기지?
그치?
그렇지? 그래, 그치?
아, 그렇지?
그이지?
그렇지?
똑같아?
그렇지? 그렇지? Ơ, cái này ăn được nha anh, bò lên ăn ngon lắm ấy.
어, 엄마 드세요.
Ơ, 진짜 but but but
엄마, 엄마 빵꾸똥꾸 쏘매니 하세요.
<laughs> 아빠 그거 want to feel smell? 빵꾸 빵꾸 냄새 진짜 좋아요.
열매 안에 있는 또 씨앗인데 이것도 두리, 두리안 씨앗처럼 이거 삶아가지고 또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데 아마 이것도 뭐 고구마랑 마랑 비슷한 맛 나겠죠. 근데 이게 두리안 씨앗보다는 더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손질하다가 짜증나서 먹고 싶지가 않을 것 같아.
어, 밥 드세요.
음, 끝! 잘했어요.
어, 드디어 다 벗겼는데 엄청 처참합니다.
음, 맛있다.
이 한 통 다 벗겨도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양이. 생각보다 양이 얼마 안 나와요. 칼에 있는 접착제도 이렇게 오일로 닦아주면 청소가 끝납니다. 보통은 이렇게 안 닦아주면은 칼이 끈적끈적거리는 게 한 일주일 정도는 가요. 칼을 계속 써도. 오 년 만에 집에서 잭후르츠를 손질했다. 간만에 잭후르츠에 푹 빠져버린 정신이다. 맛있어? 어, 나 까느라 힘들어서 못 먹겠어. <laughs> 손질하기 귀찮아서 몇 년 만에 먹어보는 잭후르츠다. 오늘 하루도 잭후르츠 덕분에 즐겁게 지나간다.